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술을 사랑하는 사람 술애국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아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자, 오늘은요, 음, 이 겨울이 너무 춥다 보니까 감기도 있고 뭐 기침도 있고 그죠? 피부 트러블도 생기고 어, 요럴 때 좋은 술입니다. 음? 코로나 때문에 오해받을 수가 있잖아요. 막 열나고 기침하고 그러면은, 그렇죠. 그래서 미리미리 요런 술을 담아 놓으셔서 한 잔씩 이렇게 딱 딱 이렇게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그 술은 뭘까요? 바로 우엉술입니다. 우엉술. 네. 우엉으로 담금주합니다. 자, 우엉으로 담금주에 반찬만 하는 게 아니었어? 아닙니다. 우엉을 볶아서 술을 담습니다. 어, 뭐 볶을 때 뭐 기름 넣고 하면 안 돼요. 어, 그냥 씻고 깨끗하게 한 다음에 볶아야 돼요. 어, 그 다음에 술을 담으셔야 됩니다. 그래 우엉 자체에서 구수한 맛도 나고, 예, 술 향이 좋습니다. 자, 우엉 담금주 가보겠습니다. 뚜껑을 열고요. 우엉 설탕은 미리 넣었어요. 자, 그 다음에 술. 왜 냄새나? 좋지, 냄새. 다 담았습니다. 설탕이 들어가 있으니까 어? 쉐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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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담았고요. 자, 여러분들 우엉술, 예, 반찬만 해 드시지 마시고요. 어, 술로도 담아서 한 잔씩 딱 드셔보세요. 그러면 뭐 감기하고 뭐 열나고 피부 트러블 이런 데도 좋으니까요. 아셨죠 여러분들? 자, 이 추운 겨울 어, 안전하게 잘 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코로나 걸리지 마시고요. 좀 이렇게 싹싹싹싹 피해 다니십시오. 자, 그럼 술애국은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